네, 저희 이번 CHOI&CHOI 서울 전시는 조니 아브라함스, 미국에서 활동하시는, 미국하고 영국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활동하시는 79년생, 엄격히 따지자면 기하학적 추상 작가라고 분류를 해도 되는 그런 추상 작가이십니다. 그래서 이번에 전시가 저희 초이앤초이에서 선보이는 작가의 네 번째 솔로 전시예요. 그래서 첫 번째 전시는 2018년도에 저희가 이제 서울 갤러리에서 한번 선보였고, 그 다음에 2020년도 쾰른, 저희 쾰른 갤러리에서 선보였고, 그 다음에 2021년, 그 다음에 지금 2025년. 그래서 작가분은 한 2018년 이전부터 꾸준히 이제 활동을 연계를 해오면서 2018년 개인전을 시작으로, 계기로 좀 깊이 있게 함께 활동을 하고 있는 작가입니다. 지금 전시는 네 번째 솔로전이다 보니까 작가의 어떤 발전된 어떤 변화된 모습이라던가 발전된 어떤 작품 세계 그런 거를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전시가 됐고요. 전시 제목은 영어로는 The grass is 3 inches long, Wolf can hide라는 제목인데, 한국말로 번역, 그러니까 직역보다는 약간 의역을 하자면 숲은 낮다, 늑대는 숨어있다라는 약간 그런 뜻을 포함하고 있고요. 일본의 한 민속 작가가 쓴 그 시에서 인용된 그런 문장이에요. 그래서 이번 전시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작가가 그동안 2018년 이후에 이제 변화된 모습이라던가 발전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전시라고 했는데요. 그 전에 조니 아브라함스는 굉장히 엄격하고 정확하고 굉장히 클린하면서 정형화된 그런 회화를, 추상을 하던 작가였어요. 그래서 그 캔버스도 굉장히 매끄럽고 그 물감 표면도 완전히 균일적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기하학적 그런 구조도 굉장히 엄격해서 한 가지 구조를 가지고 여러 가지 베리에이션을 하지만 굉장히 완성됐을 때 퍼펙트하다, 그러니까 완벽하다라는 느낌을 주는, 마치 기계가 한 것처럼 그런 느낌의 회화를 구현했던 작가예요. 그런데 작가 스스로 그런 거를 그리다 보고 이 사회가, 우리 이제 사는 사회 자체가 digitalize, 그러니까 굉장히 기계화되고 정형화되는 그런 면들이 있다 보니까 인간적인 거, 어떻게 보면은 인간의 어떤 감성을 건드리는 그런 회화 본질의 회화를 내가 구축하고 싶다, 시도해보고 싶다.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그 캔버스 자체의 천을 바꾸기 시작해요. 그래서 일반적인 캔버스 천을 사용하는 대신 황마, 영어로는 이제 헤시안이라고 그러는데 황마 아니면 마, 그런 그 삼백, 거친, 굉장히 거친 그런 캔버스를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그 캔버스가 거칠다 보니까 유화 붓자국도 거칠게 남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런 데서 오는 어떤 인간적인 거, 회화 작가로서의 어떤 그 붓터치라던가 물질성, materiality 그런 거에 더 초점을 두고 회화를 시작했는데, 그거를 저희가 2021년도에 선보이고 요번에 선보이는 거는 그거를 더 발전시키고 심화한 그런 작품들입니다. 사실 작가의 인연은 2018년 이전에 이제 저희가 그룹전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아직 그 작가분이 emerging artist로 분류될 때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요. 저희가 네 번의 이제 개인전을 거치면서 작가의 어떤 행보라든가 이거를 저희가 꾸준히 같이 이렇게 해오고 소개를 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그런 식으로 저희는 이제 작가와 어떤 작가의 작품 세계를 계속 팔로우 할 거고, 예를 들어 2018년도에 처음 저희가 서울에서 갤러리 전시했을 때는, 이 공간에서 했을 때는 그런 굉장히 엄격한 기하학적 추상을 하던 그런 시기에 이제 저희가 선을 보였고, 국내 분들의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나서 저희가 이제 2020년도에 쾰른에서 서울 공간이 아닌 쾰른의 저희 공간에서 두 번째 개인전을 했었고, 그때 역시 이런 엄격한 그런 기하학적 추상적인 추상을 하던 시기였고, 그리고 나서 2021년도에 저희가 선보일 때 그때 딱 그 스타일의 변화가 있었던 시기죠. 그래서 그때 이렇게 작가로서의 어떤 전환점이 있었던 작품 세계를 아직까지도 꾸준히 이어오고, 이번 전시를 통해서 좀 더 성숙되고 좀 더 발전되고 좀 더 깊이 있는 그런 회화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추상 작품이라는 게 그 구상 미술하고는 좀 달라서 제 생각에는 추상 작품을 대할 때는 정말 작품 앞에서 관람을 하는 그 관람 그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상을 볼 때는 어느 정도 그 서사가 서사에 대한 그 힌트가 숨겨져 있기 때문에 관람할 때 좀 더 편할 수도 있고 그걸 이미지를 통해서 관람을 할 수도 있지만 추상 그 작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 겉에 묻어져 있는 어떤 그런 붓터치라던가 그 다음에 텍스처 이런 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직접 와서 보실 때랑 이 이미지로 볼 때랑 완전 천차만별 차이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추상미술이 추구하는 어떤 일반적인 그런 궁극적인 목표가 될 수도 있기는 한데 관람자가 직접 앞에 섰을 때 느끼는 그 감흥 자체가 너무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그림 같은 걸 봐도 여기에 느껴지는 어떤 작가의 어떤 붓터치라던가 그런 약간 같은 그 블랙톤이긴 하지만 같은 블랙이지만 톤 자체가 다르거든요. 이런 거를 육안으로 이렇게 직접 그 앞에서 볼 때랑 그 다음에 이미지랑 많이 다르기 때문에 꼭 직접 와서 관람을 하면은 관전 포인트가 조금 더 그 관전 재미가 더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감흥이라던가 감동이 더 많이 느껴질 거고 특히 이번 전시를 통해서 조니 아브람스가 추구하는 게 어떤 인간적인 자신의 인간적인 면이라던가 감성적인 면 그런 것들이 감상자들에게도 이렇게 전해지기를 바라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직접 와서 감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